안녕하세요. 좋을씨고의 꽃베란다 이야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소리하며 꽃을 키우는 꽃쟁이 좋을씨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파이팅이 넘치는 좋을씨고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 새롭게 잘 시작하셨나요? 좋을씨고도 어, 새로운 한 주 힘차게 즐겁게 출발 잘 했습니다. 좋을씨고의 꽃베란다 이야기는 매주 화요일, 금요일 예, 열 시 십 분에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이야기는요. 좋을씨고의 꽃베란다 이야기를 통해서 제라늄 입문하시는 분들이 어, 좀 생각 외로 굉장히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입문자분들이, 예, 좋을씨고의 이렇게 꽃베란다 이야기를 통해서 입문하신 분들이 제라늄 세계에 들어오셔서 어, 그 제라늄의 매니아들이 쓰는 그런 언어 때문에 많이 혼란스럽고 어, 궁금하고 또 어, 이렇게 물어보면 또 그런 것도 몰라 라고 하실 것 같아서 물어보질 못하고 수, 스스로 예, 찾아서 공부하신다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요. 오늘은 좀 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라늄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제라늄 가든에 대한 언어라든지 아니면 어, 매니아들끼리 통한 은어라든지 아니면 줄임말에 대해서 좋을씨가 오늘 알려드릴 텐데요. 자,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오늘 영상 좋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거는 어디까지나 좋을씨고의 어떤 개인 의견이 아니고요. 제가 몸담고 있는 지하동 밴드라는 곳에서 많은 초보 꽃순이들이 많으세요. 저희 밴드에는. 그래서 제가 이제 미리 설문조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제라늄 입문하시면서 어 이해하기 힘들었던 그런 언어들, 그 다음에 어, 이런 것 때문에 좀 황당했다라는 그런 언어들이 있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자기의 그런 어, 옛날 그런 추억담들 아니면 좀 황당했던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분이 어, 벌잡이 식물 아니면 식충식물, 뭐 벌잡이 식물 이래서 자기는 그 식물이 벌을 잡는 <laughs> 식물인 줄 알았다고 그 댓글에 쓰셔가지고 되게 좀 다들 뻥 터져서 이렇게 웃는 기억이 있는데요. 그만큼 어, 언어의 전달이 아주 새로운, 그러니까 언어가 다른 벌잡이 이러면 벌을 잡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는 있지만 이, 보통 그렇게 이해를 아, 그렇게 추측을 하잖아요. 그렇지만 전혀 다른 식물 이야기잖아요. 그러듯이 제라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예전에 이제 또 우스갯소리를 하나 한다면 저희 시골에 옛날에 이제 다 이제 저처럼 이제 사오십 대, 육십 대 되신 이제 꽃순이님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 그 캐종시계라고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테이프 돌려서 어, 이렇게 시계에 이렇게 그 에너지를 채워주는 그런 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른들이 항상 이제 어, 시계 밥 줘라 이렇게 이제 어린이들한테, 아이들한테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어른들은 바쁘니까. 그래서 어, 저희 이제 그 아는 동생이 어, 동네 동생이 남자 동생인데 아저씨가 아버님, 그 아저씨 아빠가 그 아이한테 이제 바다에 나가면서 야 저기 뭐야 시계에 밥 좀 줘라 라고 하고 갔는데 이 아이는 정말 시계에 밥을 줘야 된다는 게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먹다가 갑자기 아버지께서 그 부탁한 <laughs> 생각이 나서 시계에 이렇게 문을 열고 밥을 줘라. 그러니까는 그 테이프 돌릴지를 모르니까 자기가 먹던 밥을 떠가지고 시계에 거기다가 이렇게 놔, 놔뒀더니 그 바다에 돌아던 아버님이 그걸 보시고 시계는 죽어 있고 시계 안에 이제 밥이 쏘여, 쌓여 있으니까 어, 굉장히 예, 많이 맞았더랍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런 이제 그런 이야기를 저희 어렸을 때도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굉장히 좀 기억이 남았던 모양이에요. 아직까지 제가 <laughs> 그걸 잊지 않고 있다면. 그러듯이 어떤 그런 언어적인 전달의 부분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어, 이렇게 알지 못하고 그 다음에 오해하고 있거나 그러면은 또 이렇게 서로 이야기하는데 약간 괴리감도 느껴지고 이해들이 많이 좀 엇갈릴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말 그대로 재미로 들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어디까지나 제아동 밴드 우리 신입 회원님들과 또 기존 회원님들께서 어, 자기들의 이제 어떤 그런 입문했을 때 어, 그렇게 좀 황당했던 그런 알고 싶었던 그런 언어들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렇게 어, 이야기식으로 담았으니까 그냥 즐겁게 가볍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가 이제 나눔을 받거나 아니면 나눔을 할 때 나눔하신 분이 주소 삼 종 주세요 라고 하잖아요. 주소 삼 종. 그러면 보통 입문자분들은요, 주소 삼 종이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말 그대로 주소 삼 종은 주소, 이름, 그 다음에 뭐예요? 전화번호 이렇게 저에게 주세요 라고 하는 어, 뜻이에요. 그래서 어, 뭐 나눔을 받든 분양을 받든 뭐 주소, 뭐 전화번호, 이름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좀 길어지니까 주소 삼 종 저에게 주세요 라고 하면은 아, 이름하고 주소하고 전화번호구나 라고 어, 생각하시고 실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라늄을 키울 때 뭐 어, 예를 들어서 뭐 파란물, 마법의 가루 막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해요. 그게 이제 보통 이제 그 어떤 그 영양제 이름인데, 그러니까 영양제를 칭하는 이름인데 뭐, 뭐 파랑물 그러면 이제 액으로 된 영양제를 뜻하고, 어, 마법의 가루 그러면은 가루로 된 영양제를 뜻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시라는 말이 있어요. 위시. 어, 위시? 어, 말 그대로 음, 제라늄들이 이렇게, 이렇게 가드닝을 하다 보면 너무 품고 싶은 제라늄들이 있잖아요. 갖고 싶고 키워보고 싶은 제라늄들을 우리가 이런 일 번부터 해서 뭐 십 번까지 쫙 해서 품고 싶은 제라늄이라고 쫙 쭈루루 쓴 그런 목차들을 저희가 위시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 제라늄 위시는 뭐뭐뭐뭐뭐뭐 있어요. 그래서 교환해 주실 분 아니면 뭐 분양해 주실 분 이렇게 샀습니다. 그러면 그 위시가 어, 제가 말하는 갖고 싶은 제라늄에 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어려운 제라늄 용어 중에 적심, 순짓기 뭐 이런 게 있는데요. 말 그대로 순짓기, 말에 위에 그 올라가는 성장, 생장점을 예, 제거해 주는 거를 순짓기라고, 적심 또한 예, 그냥 어, 친다. <laughs> 예, 그, 그 성장점을 쳐버린다 해서 적심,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줄 경우는 제라늄들이 어때 위로 올라가는 그런 어, 힘들을 쳐버 미리 이제 어, 순집기를 하거나 아니면 적심을 해서 쳐버렸기 때문에 그 힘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옆으로 흘러가겠죠. 그래서 제라늄 수형들이 이렇게 소복하게 예, 변하는 것을 저희가 이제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방법을 순집기 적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열삽목 이러면은 삽목을 뭐 한두 개가 아니라 진짜 삽목을 여러 개 많이 많이 해놓은 것을 저희가 어, 오늘 아우 열삽목 했더니 너무 힘들어요. 어, 열삽목 했더니 제라늄들이 잘 살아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어, 그렇게 많이 하, 통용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호미 이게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좋으시고도 삼월 달에 어, 여름 되기 전에 보험이 만들어줘야 할 계절이 바로 삼월입니다 해서 여기 카드 한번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보험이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여름철에 제라늄들이 무름병으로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그 가는 제라늄들이 하나만 키우면 여름철에 꼴까닥 가버리면은 키울 수가 없잖아요. 너무 귀한 제라늄이고 의미 있는 제라늄이면, 그래서 그렇게 귀한 제라늄이나 의미 있는 제라늄들은 하나 이상 꼭 여유분으로 이렇게 삽목해서 만들고 만들어서 가지고 있는 걸 우리가 보호미 제라늄이라고, 보호미 만들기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밭대기 이런 것도 말 그대로 삽목을 하나를 하는 게 아니라 밭, 밭대기처럼 밭대기로 어마어마하게 밭대기를 하잖아요. 그러듯이 제라늄 삽목을 보호미를 여러 개 가지고 있는 것을 제라늄 밭대기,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취향이 딱 맞는 제라늄들을 어, 나는 너 밭대기 할 거야 이런 게 어, 나는 너를 여러 개 키워서 내가 볼 거야 라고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어, 부비부비 이런 말이 있어요. 부비부비. 부비부비는 이제 수정에 관련돼서 제라늄 이제 뭐, 어, 수술 그 꽃가루하고 암술 머리에 이렇게 어, 어떤 뭐 핀셋이라든지 아니면 쪽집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부비부비 했을 때 그걸 표현하는 방, 이야기가 부비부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부비부비를 하면 또 그때 이제 뭐 총대 뭐 아니면은 뭐 어, 총대 그 다음에 뭐 그 꼬투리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하잖아. 이러는 이제 꼬투리 말 그대로 씨방 씨방이 이제 쭉 올라온 거를 우리가 뭐 총대 달았다 뭐 이런 식으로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무름신 아니면은 지름신, 뭐 신들도 많아요, 꽃밭에는. 그래서 어, 지름신, 지름신이 뭐냐면 여름철에 이제 제라늄들이 많이 보내신 분들이 주로 가을철에 봄철에 엄청나게 또 어, 구입을 합니다. 예. 그 또 열심히 또 사, 사들여서 그런 게 이제 뭐 지름신이 붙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름신이 왔어요 라고 하고, 무름신 그러면 또 여름철에 어, 제라늄이 한두 개 무름이 가는 게 아니라 정말 싹쓸이로 무름이 확 와버리면은 진짜 무름신이 와서 싹 쓸어 가버렸다 이렇게 우리가 또 표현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어, 제라늄에도 굉장히 좀 음, 재밌는 그런 단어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민이 귀둥이 이런 식으로 좀 나눠지는데요. 아, 좋을씨고는 그 국민이에 대한 반갑은 별로 없어요. 어, 뭐, 뭐, 그게 뭐, 제라늄에 뭐, 어, 뭐, 그 뭐 귀천을 이야기하느냐 뭐 이렇게 묻는 분도 계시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귀둥이 같은, 아, 이렇게 국민이 같은 경우는 시중에 우리가 구할, 쉽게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기후에 쉽게 적응이 돼서 잘 살아주고, 그리고 꽃도 예쁜, 그리고 어, 모든 꽃님들에게 사랑받는 제라늄들을 우리가 국민 제라늄이라고 이렇게 불러주고 있고요. 귀둥이 제라늄은 정말 말 그대로 어, 구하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어, 비싸고, 그 다음에 뭐, 어, 이렇게 삽목을 해도 삽목 실적이 별로 좋지 않아서 이렇게 많은 꽃님들과 같이 이렇게 공용할 수 없는 그런 제라늄들을 우리가 귀둥이 제라늄, 이제 나온 신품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귀둥이라고 이렇게 불러주고 있지요. 그래서 어떤 그런 뭐 꽃의 귀함과 낮음의 표현이 아니라 그냥 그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뼈제라늄, 뭐 이런 여름철이니까 뼈제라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있는데, 말 그대로 제라늄이 잎이 다 떨구고 정말 줄기만 뾰족하게 길게 늘어지는 게 있어요. 길게 만들어진 제라늄인데 그게 이제 가장 제일 잘하는 제라늄이 이제 빌스드림. 여름에 이렇게 키워봤더니 빌스드림은 이파리를 다 떨구더라고요. 예, 다 이렇게 탄 것처럼 해서 정말 그 줄기만 이렇게 길게 남아서 여, 가을에 이제 또 찬바람이 나면 또 거기서 이제 정신 차리고 새순을 막 이렇게 내주는 그런 제라늄들을 우리가 아, 제라늄 뼈 제라늄이 됐어요. 그 다음에 팬시 키우시는 분들 특히 이파리 다 타서 어, 이제 막 죽을 둥살둥 할 때, 여름철에 막, 막 간신히 죽을 둥살둥 할 때 팬시들도 뼈 제라늄 많이 되죠. 그래서 그런 제라늄들을 우리가 이제 뼈 제라늄이라고 지금 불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망손, 금손 이런 표현도 있죠. 어, 서로 상반된 말이죠. 그래서 망손은 말 그대로 뭘 해도 망하는 손. <laughs> 예, 부비를 해도 망하고, 뭐 파종을 해도 망하고, 예, 삽목을 해도 망하고, 꽃 키우는 것도 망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망손하고, 그 반대의 말은 금손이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뭐 파종도 잘 되고, 어, 제라늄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어, 신품종도 잘 만들어내고, 그리고 예쁜 꽃도 뭐 잘 키워내는 사람들을 우리가 예, 금손을 가졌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상상임신 뭐 이런 것도 있죠. 그래서 상상임신이 가장 잘하는 제라늄들은 예, 판도라 제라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마베카 툴판이라든지 뭐 이런 제라늄들은 우리 이렇게 수정을 하지 않아도 예, 상상임신을 하는, 그러니까 꽃 이렇게 총대를 매는, 예, 꼬투리를 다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상상임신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뭐야, 제라늄들이 어떻게 상상임신을 해? 임신을 어떻게 해요? 뭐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어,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순놈, 어, 우리 집에 제라늄들이 다 순놈인가 봐요 이렇게 표현하는 분이 계시는데, 이런 거는 주로 이제 제라늄들이 어, 장점이 뭐예요? 꽃을 잘 보여주는 게 제라늄의 장점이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키워도 제라늄 꽃을 보여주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 집 제라늄은 순놈만 있나 봐요. 죄다 꽃필 생각을 안 해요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렇듯이 어, 제라늄들은 어, 굉장히 좀 많은 우리끼리 이렇게 통용되는 이런 언어들이 많은데요. 뭐 칼춤, 가위춤, 뭐 말 그대로 뭐 이렇게 제라늄들이 너무 이렇게 크게 자라서 가위로 팍팍팍 자른 것을 칼춤 쳤다 이렇게 하고, 가, 칼로 팍팍팍 이렇게 어, 친 거를 우리가 칼춤 쳤다, 뭐, 뭐 이렇게 가위춤 쳤다 이런 식으로 어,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신품종, 어, 제라늄의 신품종, 변종 이런 말 거의 둘 다 비슷한데, 어, 근데 이렇게 따져보면 서로 다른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제라늄을 부비부비해서 어, 아빠와 모계와, 모계와 부계에 전혀 다른 품종이 깨어났을 때는 우리는 그거를 신품종이라고 불러줘야 합니다. 변종, 네, 틀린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부비를 하셔서 모계와 부계와 전혀 다른 얼굴의 제라늄에 우리가 파종을 해서 얻었다 그러면은 그런 제라늄들을 우리가 신품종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신상 제라늄 이런 것들은 내가 키우고 있는 제라늄 외에 새로운 품목, 새로운 제라늄들이 우리 집에 입성했을 때 그거를 아, 우리 집 신상이 왔어요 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어, 뿌파 다 아시죠? 뿌리파리의 줄임말이 뿌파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듯이 보통 뭐 어, 더 이것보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우리가 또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제라늄 어, 언어라든지 은어들이 굉장히 많은데, 다음에 혹시 또 기회가 된다면 좋을씨고가 어, 다시 또 새로운 음, 그런 이야기들을 또 한번 더 가져봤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어, 제라늄 꽃 이름에 대해서 너무 길고 어렵다 보니까 어, 가운데, 앞에 하고 가운데만 이렇게 해서 줄임말로 불리는 제라늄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제라늄 제가 몇 개만 소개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뭐냐면 첫 번째는 고래예요. 그래서 Golden Anniversary에서 골든 앞에 골, Anniversary에서 에에서 고래라고 부르고, 또 골초 그래서 골든 초이스 그래서 골, 그 다음에 초에서 골초라고 부르고, 러플레 그래서 러, 어, 러시미어 플리, Platinum Anniversary에서 러플레 가운데 앞에 가운데 뒤에 이렇게 앞자리만 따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살코미 말 그대로 살몬 콤테스라는 제라늄을 우리가 그냥 살콤 또는 살코미라고 이렇게 불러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오바는 어, 유럽 제라늄이죠. 그래서 스타덤, 오렌지, 어, 화이트 바이칼라 이렇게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그냥 수오바 이렇게 <laughs> 저희들이 이렇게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엘알에서 엘라리즈 알렉시스 이렇게 유럽 제라늄이고요. 그 다음에 모드잉, 그래서 이게 가장 긴 것 같아요. 저는 모두바카 드로트링 잉글리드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드잉 이렇게 해서 대체로 어, 유럽 제라늄들 예, 부르기 어렵고 또 긴 이름을 가진 제라늄들을 우리가 뭐 골초, 뭐 고래, 러플레, 모두잉 뭐 이런 식으로 말을 좀 줄여서 저희가 이렇게 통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별것도 없어요. 되게 목만 아픈데 어, 좀 재밌게 전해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살짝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좋을씨고가 어, 제라늄 가드닝 은어에 대해서, 그리고 제라늄 어, 가드닝 언어에 대해서, 또 그 다음에 어떤 그런 줄임말들, 또 재미있는 그런 신상 언어들 또 같이 나눌 수 있는 이야기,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 좋다! 감사합니다.